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변우혁 선수는 KIA 타이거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네요. 김도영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후 변우혁은 3루를 맡으면서 자신의 책임감을 크게 느끼고 있을 텐데 그런 부담을 못해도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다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네요. 그가 팀의 중요한 자리를 맡으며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변우혁이 앞으로 더욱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게 되네요. 변우혁 선수가 개막 엔트리에 들지 못한 상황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특히 외국인 타자 위즈덤이 영입되면서 1루수 자리를 차지한 상황에서 자신이 차지할 자리가 줄어들었고 그로 인해 느낀 압박감이 컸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변우혁 선수는 그런 상황을 이겨내보라 는 도전으로 받아들였고 지치지 않겠다고 마음먹은 점이 인상적이네요. 이 군에서 훈련을 하면서도 점점 자신감을 얻었고 그것이 1군에서의 좋은 성적으로 이어졌을 것 같아요. 그의 끈기와 자기 확신이 결국 현재의 모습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앞으로도 그런 태도를 바탕으로 좋은 성과를 내길 응원하고 싶네요. 변우혁 선수가 현재 매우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고 있네요. 타율 0.333, 출루율 0.407, 득점권 타율 0.500은 상당히 좋은 수치이고 특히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그가 말한 못 친 타석이 있으면 다음 타석에선 상대 배터리가 반대로 오겠다는 생각이 든다 는 말에서 그의 전략적인 사고와 자신감이 엿보입니다. 경기 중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대응하는 모습이 선수로서 큰 강점인 것 같아요. 특히 6일 LG 트윈스전에서 삼진 후에도 침착하게 세 번째 타석에서 적시 2루타를 친 점은 변우혁의 성장한 집중력과 타격의 성숙함을 잘 보여줍니다. 경기마다 빠지지 않고 나가면서 점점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그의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기회를 잡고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우혁 선수는 정말 겸손하면서도 냉정한 자기평가를 하고 있네요. 선발 출전한 첫 7경기에서 4경기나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정말 뛰어난 성적을 내고 있지만 본인은 이를 기복으로 보고 몸을 낮추는 태도가 인상적입니다. 백업으로 올라온 거라 부담이 된다 는 말에서 그의 상황에 대한 현실적인 인식이 느껴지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등바등해 봤자 안 된다 는 말을 통해 그는 자신을 과도하게 압박하기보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차분히 노력하는 방법을 택하고 있다는 점이 훌륭합니다.
그가 좋았을 때의 느낌을 계속 기억하려고 노력한다 는 말에서 과거의 긍정적인 경험을 통해 자신을 다잡고 있다는 점도 그만큼 성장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경기 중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 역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긍정적인 태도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변우혁 선수의 변화된 목표와 접근 방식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원래는 홈런 10개와 100경기 출장을 목표로 했다고 했지만 지금은 그 목표를 의미가 없다고 느끼며 더 실용적이고 팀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바꿨다고 하네요. 특히 찬스에서 타점을 올리는 게 더 긍정적인 영향으로 오더라 는 말에서 그의 성장한 의식과 팀에 대한 책임감이 잘 드러납니다. 개인적인 성과보다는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에 맞는 접근 방식을 취하는 모습이 멋집니다. 또한 힘을 빼고 타석에 들어간다 는 그의 말에서 이제는 지나치게 힘을 쓰기보다는 침착하고 균형 잡힌 타격을 하겠다는 결단이 느껴집니다. 이런 점이 변우혁 선수가 성숙하고 전략적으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변화인 것 같네요. 앞으로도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